얼굴이 너무 부었다. 음. 아이고. 전화 왔는데 그 픽업하는 spot이 네 군데 있다고. 근데 나 백패커스에서 지낸다고 하니까 거기로 온다 해서 일곱 시 사십 분? 맞겠지? 왜냐면 정확하지 않아요. 영어로 전화해서. 근데 맞는 것 같고 seven forty라 했으니까. 그래서 그 전까지 아, 괜히 피자 급하게 먹었다. 그 전에 카페 가서 카페 가서 커피 한 잔 마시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진짜 뭔가 제주도랑 느낌이 비슷한 것 같아요. 그 이제 집 생김새만 호주 같고 뭔가 분위기가 왜 호주도라고 하는지 알 것 같고. 여기 되게 흐리네. 근데 이것도 나름대로 스시집도 있네. 저기 불 켜져 있는 데가 카페 같아요. 두근두근두근두근. 저의 첫 카페 타즈매니아. Thank you.
Morning.
Hello, good morning. How are you?
You good yourself?
Yeah, I'm good. Uh, can I get a strong small cappuccino?
Yeah. Just, just a small one.
Yeah, right.
Small, strong soy cap. Thank you.
Yeah, yeah, thank you.
Thank you very much.
Very good, thank you.
Thank you.
Can I have a large skinny flat white, extra hot, please?
Small soy cap.
Strong, right? Yeah.
Yeah.
Have a good day.
Jason?
음. 나 소이 아닌데.
저 small, small이라 했는데 소이로 잘, 소이가 맛있긴 해. 먹어볼게요. 음, 맛있어. 음. 어떤 맛이냐면, 아, 이거 무슨 맛인데? 콩, 콩 맛이 좀 나고, 아니, 그 자리에 앉아서 좀 먹고 갈라 했는데 그 여유 부리다 늦을 것 같아요. 너무 맛있다. 아, 딱 좋아. 응? 그냥, 그냥 이렇게 카드 들고 다니다가 잃어버리는 거니까 금방 바로 가방에 넣겠습니다. 여기 보면 캠핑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냥 공원인데 좋은데? 조금 차 소리 때문에 시끄러운 거 빼고는 진짜 괜찮을 듯. 너무 예쁘죠? 여기 앉아서 필름 카메라로 사진 좀 찍겠습니다. 이게 제가 가져온 거고 찍어볼게요. 뭘 찍지 근데? 저 벤치를 찍고 싶었거든요. 저 벤치랑 나무 이렇게 크게 있는 거. 잘 찍혔는지 모르겠네. 아니 진짜 웃긴 게 뭔지 알아요? 할 거 없으면 이제 맨날 인스타 띡 들어갔는데 인스타를 삭제해가지고 인스타를 인스타가 없으니까 그냥 저절로 딴 근데 뭐 딴 거 특별한 건 하진 않지만 그래도 인스타그램 안 하니까 어제 잠을 진짜 일찍 잤어요. 근데 좀 심심하긴 함. 여기서 만난 사람들도 여기서 만난 그 콜롬비아 친구랑도 인스타 마팔 했는데 마팔을 제가 못했죠. 제가 인스타가 없어. 내가 뭐 디톡스 아냐? 디톡스 때문에 <laughs> 오늘 삭제했는데 아마 곧이다 곧, 곧 깔 거다 이렇게 하니까 웃고 알아듣더라고요. 그 친구가 진짜 친절하게 막 어디 가면 좋다 이런 것도 엄청 친절하게 막 알려주고 여기 너무 좋은데 여기 너무 멀어가지고 너 몇 시간 동안 차에만 있어야 된다 막 이런 얘기 해가지고 그 친구는 이제 다른, 다른, 다른 지역에 살아요. 타즈매니아에 있는 다른 동네. 그거 거기도 비행기 타고 가야 되기 때문에 여성분들이 백패커스에 온다. 처음 보는데 한국 사람들 같은데? 예, 보입니다.
Good morning.
Hello, good morning. How are you?
Well, what's your name? Are you?
세진. I'm 세진.
Session?
Yeah, right.
Great, thank you. Sorry, I'm
Thank you.